Greetings MMA experts. 안녕하세요 여러분. MMA 자버 TRT UFC 렉시입니다. 이리 프로하스카랑 글로버 게세이라랑 2차전을 추진 중이라는 뉴스를 제가 지금 원래는 프로하스카의 다음 상대가 누가 될까 라이트 헤비급 판도 분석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하고 있는데 그 뉴스를 접하게 됐는데 이거 실합니까? 예? 글로버 게세이라가 뭘 잘했는데? 예? 게세이라가 잘생겼어요? 말을 잘해요? 인기가 많아요? 예? 이리 프로하스카랑 명경기 펼쳤던 건 인정합니다. 예, 그건 인정하는데 UFC 역사상 챔피언이 도전자한테 졌는데 바로 title shot을 받은 경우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챔피언이 슈퍼스타거나 아니면은 챔피언이 방어전 횟수가 많거나 4회, 5회 이상이 되거나 그 체급에서 너무나도 강력한 극강의 챔피언이 upset으로 졌을 때 그런 경우에 바로 받는 건데 글로버 게세이라는 두 가지 모두 해당하지 않는단 말이지. 근데 게세이라 어떻게 받았냐? 존나 말이 안 되는데 많은 부분에서 화가 납니다. 일단 내가 영상을 찍었는데 편집을 하고 있는데 이거 다시 찍어야 된다는 점, 거기다가 게세이라가 받았다는 점, 거기다가 우리 얀님이 못 받았다는 점, 거기다가 우리 얀님이 title shot을 바로 못 받으니까 또 한 경기 더 해야 될 수도 있다는 점 매우 빡칩니다. 이게 얀님이 뭐 한 경기 더 할 수 있지, 한 경기 더 해도 뭐 이길 수 있죠. 이길 수 있는데 근데 나는 좀 걱정된단 말이야. 얀님 바로 밑에 누구냐? 안칼라예프야. 큰일 났어 진짜. 얀님 안칼라예프 아니면 자마할 힐이랑 붙어야 될 것 같은데 이 둘이 너무 빡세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뉴스가 정말로 달갑지 않습니다. 이리 프로하스카가 그때 프로하스카랑 게세이라랑 붙을 때 얀님이 첫 번째 row에 앉아가지고 프로하스카 경기 끝나고 나갈 때 얀님이 프로하스카한테 가가지고 나랑 경기하자 해가지고 프로하스카가 하면 I love you 하면서 알겠다 했단 말이야. 그리고 그 이후로 며칠 동안 I think Jan is next, 얀 블라코비치가 다음인 것 같다, 다음으로 블라호비치를 원한다 라고 말을 했어. 그리고 또 뭐라 했느냐, 테세이라보다 얀이 나한테 더 힘든 상대일 것 같다 라고 말을 해놓고 갑자기 한 달 정도 전인가? I want Glover next. I want Glover next because I didn't beat him perfect last time. 야, 너는 사무라이도 아니야. 얀님이 칼 더 큰 거 들고서 에리얼 헬와니랑 인터뷰한 거 못 봤냐? 넌 사무라이 코드를 너는 지키지 못한 것이다. 알겠느냐? 그래도 뭐 다행인 거는 게세이라랑 얀님이 혹시 뭐 언젠가 또다시 붙을지도 모르잖아요. 내가 봤을 때 이리 프로하스카가 게세이라랑 다시 붙으면 게세이라가 프로하스카한테 이번에는 좀 더 압도적으로 질 것 같거든요. 예, 제가 봤을 때 이번에는 KO로 끝날 것 같습니다. 지난 경기 때 내가 봤을 때 게세이라가 보여줄 수 있었던 마지막 불꽃을 보여준 것 같아요. 지난 경기에서 마지막 이 촛불 위에 불 하나가 사라사라 이러고 있었는데 이번에 프로하스카가 하면서 끄는 거지. 사실은 내가 이 영상 찍기 전에 프로하스카의 다음 상대가 누가 될까, 이거 영상에서 나는 도미닉 레이스랑 게세이라랑 붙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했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 도미닉 레이스가 게세이라한테 진짜 최악의 상성이야. 최악의 상성. Takedown defense 너무 좋고 진짜 넘사벽고 넘길 수가 없다. 왜냐, 도미닉 레이스가 커티스 블레이즈랑 훈련을 해가지고 존 존스도 정말 잘 못 넘긴 거 보셨잖아요. Takedown defense 오진단 말이야. 그래서 글로버 테세이라가 게세이라가 못 넘길 확률이 매우 높고, 거기다가 카운터를 너무 잘 쳐요. 사우스포 자세에서 슬립해서 어퍼컷 치기 혹은 뒤로 빠져가 석박하기, 이런 게 게세이라한테는 내가 봤을 때 너무 잘 먹힐 것 같거든요. 왜냐, 게세이라는 이렇게 해가지고 훅 훅밖에 없어요. 뭐 two hook 뭐 이런 거밖에 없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in and out 능력이 너무나도 좋은 도미닉 레이스가 게세이라의 그 남은 한 점의 불꽃을 끌 수 있다라는 이런 말을 했었는데, 아, 이 새끼 이거 운 진짜 좋네 너. 그리고 내가 이런 말도 했었어요. 만약에 게세이라 너가 title shot 받으면 내가 너가 미국에 찾아가겠다 하면서 내가 카메라 응시하면서 내가 너 찾아간다, 이런 것도 했었는데, 근데 솔직히 나는 아까 말했듯이 뭐 게세이라가 뭐 다시 받은 건 상관없어. 왜냐, 게세이라가 질 거기 때문에. 프로하스카가 이번에는 떡시신 시킬 거야. 끝났습니다, 테세이라는. 근데 나는 빡치는 게, 아, 얀님이 밑에 안칼라예프라는 존나 빡센 애가 있는데 얘랑 싸워야 된다는 게 너무 빡칩니다. 예, 물론 저는 얀님을 믿기 때문에 얀님이 특히 타격전에서는 진짜 안진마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진짜 타격에서 정말 깨기 힘들었던 선수들을 타격으로 이긴 게 얀님이거든. 예를 들어서 아데사냐를 타격으로 그 누구도 UFC 내에서 뭔가 좀 봉쇄하거나 이길 사람이 없었는데 이겼던 사람도 없었고, 근데 얀님이 유일하게 아데사냐를 타격으로 근소하게 앞섰고, 그리고 라키치도 타격전에서 웬만하면 그 누구한테도 안 졌었는데 타격전에서 얀님이 엄청난 디펜스를 선보이면서 이겼고, 거기다가 레예스도 진짜 극강의 타격과 같았단 말이에요. 뭐 존 존스도 엄청나게 힘든 경기로 몰아가고, 그래서 그 당시에 레예스가 뭐 얀님을 압도적으로 이길 것이다 이런 여론이 엄청나게 많았는데, 근데 그런 레예스를 압도적으로 진짜 완전 개 박살내버리고, 그래서 저는 얀님이 레예스를 잡았을 때부터 얀님에 대한 믿음은 있어요. 얀님이 takedown을 당하면 좀 일어나는 거에 대한 문제점은 있긴 한데 타격전만 한다면 웬만하면 안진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안칼라예프도 레슬러보다는 타격가에 가깝거든요. 사우스포 자세에서 head kick이랑 inside leg kick이랑 check right hook이랑 뒷손, 레프트 스트레이트 이런 거 쓰는 선수라서 얀님이 안칼라예프도 타격가에 조금 더 가까워서 뭐 잡을 수도 있다 뭐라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왜 안칼라예프가 내가 무섭냐면 안칼라예프가 지금까지 너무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졌는 경기도 끝에 1초 남기고 졌었고, 그렇기 때문에 좀 빡친다는 점을 말씀드리겠고, 그래서 저는 자마할 힐이 이번에 잘했잖아요. 마에타 산토스 상대로. 그래가지고 이번에 자마할 힐이 6위까지 올라왔는데 자마할 힐이랑 안칼라예프랑 진짜 비슷하거든요. 둘 다 사우스포에 둘 다 체크라이트 훅충이야. 그래서 둘이 붙으면 진짜 mirror match거든요. 똑같아. 똑같단 말이야. 저는 그 둘이를 붙이는 거를 제가 원래 찍었던 영상에서 말을 했었는데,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안칼라예프랑 만약에 프로하스카랑 게세이라랑 잡히면 저는 안칼라예프랑 얀님이 붙을 것 같은데, 아 많이 불안합니다 솔직히. 아 그러니까 저는 얀님을 믿어요. 이기도록 준비를 해올 것이라는 걸. 얀님은 저는 항상 레이스전부터는 항상 믿어왔습니다. 근데 그래도 안칼라예프가 너무 강력한 포스를 가지고 있단 말이지. 무패는 아닌데 뭔가 무패의 포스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많이 그런데, 일단 뭐 이게 UFC 281인가 거기서 분다 하거든요. 게세이라랑 그 프로하스카가. 그리고 그게 12월 뭐 12월 11일인가 한국 시간으로. 그런데 좀 가슴이 좀 많이 착잡합니다. 저는 솔직히 얀님이 받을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얀님이 본인 인터뷰에서 UFC 측에서 들은 게 있대. 뭔가 본인이 확실한 건 아닌데 받을 수도 있을 것 같다고. 폴란드에서 6만 관중 드릴 수 있는 아레나에서 프로하스카랑 붙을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일이 이렇게 됐네. 야, 이리 프로하스카, 나 너 그렇게 안 봤는데 얀님이 그렇게 무서워? 그렇게 무서워서 경기 후에는 얀님이랑 붙고 싶다 해놓고 몇 주 지나서 이제 좀 뭔가 좀 머리가 클리어해지고 이제 제정신이 되니까 이제 게세이라랑 싸우고 싶다 이거야? 그래, 그렇게 해라. 이리 프로하스카.
But you are good.
Legendary Polish power.
Korean power also. <laughs>